머물다 간 사람. 처음 그녀가 왔을 땐 작은 발소리 하나가 숲을 깨웠다. 비온 뒤의 냄새가 땅에 스며들고 햇살은 잎 사이에서 부서지고 있었다. 아이였던 그녀는 바닥에 떨어진 나뭇잎 하나를 조심스럽게 들어 내 뿌리 곁에 내려놓았다. 너는 나랑 얘기할 수 있어? 아이가 물었다. 나는 대답 대신 바람을 타고 잎을 살짝 흔들었다. 그날 아이는 내 몸에 등을 기댔다. 작고 따뜻한 등이 내 껍질에 닿았다. 그 온도를 나는 아직도 기억한다. 그날 이후 아이는 자주 찾아와 혼자 말을 걸고 노래를 부르고 가끔은 말없이 나를 안았다. 얼마의 시간이 흐르고 아이는 훌쩍 자란 소녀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가방끈은 헐렁했고 무릎엔 작은 멍이 있었다. 풀숲을 헤치며 다가온 소녀는 내 곁에 주저앉아 신발을 벗고 맨발을 땅에 붙였다. 여기선 괜찮아. 소녀의 발에서 묻어난 온기 속엔 숨기려던 떨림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내게 등을 기댄 채 소녀는 속삭였다. 오늘 엄청 소리 지르면서 울었어. 이거 비밀이야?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거지? 나는 침묵했고 대신 가지 하나를 소녀의 위로 조용히 드리웠다. 시간이 흘러 소녀는 어느새 청춘의 한가운데 서 있었다. 이제는 키도 자랐고 눈빛은 깊어졌다. 그 무렵 그녀는 한동안 숲에 오지 않았다. 그리움은 흙 속 깊이 내려앉았고 계절은 몇 번이고 바뀌었다.
그리고 다시 겨울의 눈을 털며 그녀가 돌아왔다. 눈가가 붉었고 입술은 꼭 닫혀 있었다. 긴 시간 꾹 눌러 담았던 말들이 터질 듯 모여 있었다. 여기 말고는 숨을 곳이 없어. 내게 등을 기대고 앉아 울었다. 소리 없는 울음이었지만 그 떨림은 오랫동안 내 몸에 머물렀다. 또다시 시간은 흘렀다. 어느 날 그녀는 작은 아이의 손을 잡고 나타났다. 아이는 나를 보며 물었다. 이거 진짜 나무야? 어른이 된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그럼 진짜야. 내 오래된 친구야. 나는 그 말에 가만히 잎을 흔들어 보였다. 바람을 타고 작은 씨앗도 하나 떨어뜨렸다. 아이는 그것을 주워 품에 안았다. 다시 많은 계절이 흐른 뒤 그녀는 혼자 찾아왔다. 손에는 낡은 상자를 들고 있었다. 말없이 땅을 파고 그 상자를 묻었다. 무엇이 담겨 있는지 몰라도 오랫동안 간직한 소중한 것임을 느낄 수 있었다. 마음 깊이 감추고 이제는 놓아주는 것. 그녀는 한참을 머물다 돌아갔다. 그 계절이 지나고 오랫동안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다시 왔을 때 그녀는 천천히 걸었다. 은빛이 섞인 머리카락, 떨리지만 단단한 손. 나를 보며 짓는 미소엔 저녁 햇살처럼 부드러운 빛이 깃들어 있었다. 내 곁에 등을 기대고 오래도록 쉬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다. 잎이 흔들리고 빛은 기울었고 공기엔 따뜻한 냄새가 감돌았다.
그녀는 내 껍질을 조심스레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혹시 누가 또 오면 전해줄래? 내가 여기 잠시 머물다 갔다고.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말은 바람을 타고 숲에 머물렀다. 그 이후로 그녀는 다시 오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이 자리에 있다. 그녀의 숨결과 말, 온기를 간직한 채. 지금도 가끔 누군가 내게 기대어 앉는다. 나는 그들에게 바람으로, 그림자로, 잎의 떨림으로 작은 위로를 건넨다.